요즘에 제가 파사드를 이십구 일 전에 다 여-, 작업을 싹 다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까 내가 대충 쟀는데 스물아홉 개 해야 되는데 스물아홉 개. 어제도 일 끝나고 여기서 여섯 시까지 작업했지. 또 오늘 일곱 시 반, 일곱 시 오십 분에 나와서 지금까지 작업했지. 근데 진도가 잘 안 나가. 어떡해. 택배기사 아직 이 편 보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잘 내용이 잘 모르겠는데 뭔가 내 머리에 총 맞아도 안 죽는 그 친구가 뭐 뭔가 비밀이 있는 것 같아. 그죠? 드라마는 사실상 아무 의미 없이 후루룩 보는 게 최고긴 하죠. 근데 내가 지금 보고 있는 드라마가 낭만닥터 김사부 삼 재밌고요. 그 다음에 차정숙 재밌고, 그 다음에 패밀리 재밌고, 나 요거 세 개 보고 있는데 너무 재밌어요. 파사드 음악 작업하시는 것도 시고미랑 같이 하시면 안 되나요? 그런 부분, 어, 근데 이거 있잖아요. 이게 좀 어려워요. 어렵고 나는 이런 거에 관심이 있어서 잘하는 건데 이게 배우기 좀 어렵지 않을까? 아마 근데 일반 사람들은 이게 되게 생소할 거예요. 내가 하는 일이 뭐냐면요, 뭐 가게 전반적으로 내가 살피지만 가게 외적으로 이렇게 서포트 하는 게 공연을 기획을 하죠. 그러니까 이제 어떤 공연을 할 건지 일단 공연을 기획을 해. 그 다음에 기획을 했으면 이제 음악을 찾아야죠. 그래서 뭐 이번에 저희 음악도 외국에서 직접 구해온 음악도 있어요. 왜냐면 이게 떠돌아다니는 음악들이 음질이 너무 안 좋아서 직접 구해야 되는 건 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제가 옛날에 부탁했던 것처럼 뭐 그렇게 녹음도 해야 되고, 어, 그 다음에 그 음악을 구했으면 음악 작업을 또 해야 돼요. 그럼 여기 뭐 사포에 올려서 음악 작업을 해서 그 편집을 해야 돼요. 그 이제 편집을 했으면 안무가 있어야 돼요. 그럼 그 안무를 이제 영상도 내가 많이 보고 해서 안무를 내가 다 따요. 그래서 그 안무를 땄으면 의상을 맞춰와야 돼요. 그럼 태국 가서도 의상을 맞춰오는 거예요. 그 다음 연습을 하고 의상을 입고 최종 리허설하고, 이제 최종 리허설 할 때 이제 조명팀을 불러야 돼요. 조명팀을 불러서 조명을 그 핀 포인트라든지 이런 걸 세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세팅하면 이제 영상 작업을 해야 돼요. 어느 영-, 포인트에 영상을 틀 건지 어떤 영상을 틀 건지 영상 작업을 하고 올리는 거예요. 이렇게. 음. <laughs> 그냥 탕 하는 게 아니라, 어. 근데 이제 이거를 내가 혼자 다 하고 있거든요. 보통 이제 그런 회사 같은 데서는 개발팀에서 개발하고, 뭐 기획팀에서 뭐 하고, 의상팀에서 의상 만들어 오고 막 이렇게 하는데, 이 모든 부분을 내 혼자 다 하다 보니까 지금 몸이 열 개라도 모자라죠. 다른데 그 젠더바 놀러 가본 분들이 계신지 모르겠는데, 다른데 젠더바 놀러 가시면 보통 공연을 일 인 공연을 하고, 그래서 이제 보통 그런 게 많죠. 우리 가게가 이제 공연으로 좀 유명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가게에 공연이 다른 젠더바에 공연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봤는데 저희 가게에서 하는 그 레이저쇼 같은 것도 전국에서 다 하고 있더라고. 근데 그 음악이 어디서 났을까? 희한하네. 그 음악이 없을 텐데 음악이 어디서 났지? 내부 누출이겠죠? 랑언니 가게에서 뵀는데 진짜 비주얼에 반하고 얘기도 차분차분히 잘 들어주시고. 맞아요. 랑이 같은 경우에는 컴플레인이 없어요. 내가 지금 랑이랑 일한 지가 삼 년 다 돼가는데 이 친구는 컴플레인이 없어요. 컴플레인이. 아, 공연해야 되는데 공연 순서를 어떻게 정해주지? 알아서 하라 그럴까 그냥? 아, 횟수가 없구나. 오늘 내가 틀어야 되네. 공연 보고 싶은 사람. 어, 맞네요. 그럼 틀어드릴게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틀어드리고 그럼 가면 되겠다. 그죠? 한번 갔다 올게요. Oh my god. 동화 속에 와 있는 것 같네. 어머, 너무 이뻐. 어때요? 이거 내가 만든 파사드예요. 이쁘죠? <laughs> 버섯? 내가 어, 남자들 본 지 좀 오래됐어. 왜? 그 야한 생각으로 버섯 한 거 맞는데? <laughs> 어, 내가 그런 의미에서 버섯 한 거 맞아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공연 맞습니다. <laughs> 뭐 안 싱싱해. 얼마 싱싱한데 저거를 내가 확대를 해놔서 그렇지. 봐봐요. 이일육공 삼팔사공이에요. 포케이 화면이에요. 포케이 화면. 나비는 진짜 보면은 무늬 하나가 다 보여요. 여기 나비가 날라오거든. 여기서. 동화 속에 있는 것 같잖아. 안 그래요? 언니 유자춤 너무 나아졌어요. 깜놀. 거짓말하지 마요. 어? 누가 바꿨지? 방금 누가 바꿨어 이거? 이 년이 바꿨네. 이 년이 진짜 죽을라고. 저거 그 기계는 아무나 만지면 안 되거든요. 딱 정해진 사람 만지거든.
안녕하세요.
왜 앉을래요?
네.
어, 공주야, 들어오란 얘기가 아니라 가서 파사드 한 번만 더 만지면 손목 끊어버린다 그래 내가.
네.
알겠지?
네.
다시 원위치 해놓으라 그래.
네.
음, 잘했죠? <laughs> 그래, 앉아.
<laughs> 오늘로써, 네.
한번 여러 사람이 만지다가 문제가 있었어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누가 만졌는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런 일이 발생하면 안 되니까 애초부터 해수랑 나랑 둘만 만지는 거예요. 저거는.
아, 네, 알겠습니다.
맞죠? 맞아요.